철원평야와 궁예, 그리고 태조 왕건. 철원평야 태봉국은 신라 말기 궁예가 세운 나라이고 901년에는 이곳에서 후고구려의 왕이라고 스스로 칭하였다. 궁예는 신라 신문왕, 헌안왕, 경문왕 등의 숨겨진 아들이란 설이 있어 어떤 왕의 후궁 사이에서 태어났는지 알 수 없으나 신라 왕족의 서출임은 분명해 보인다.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를 부왕이 죽이도록 명하여 누가 귀에서 던졌는데 아래에서 유모가 이 아기를 받다가 손가락에 눈이 찔려 애꾸눈이 되었고 몰래 길렀다고 전해지고 있다. 10여 세에 세달사 승려가 되었다가 891년 절을 떠나 신라를 적대시한 신라 말기의 호족인 기원의 부하가 되어 활약하면서 894년 강릉의 옛 이름 영주에서 세력을 키워 895년 7월 고구려의 옛 땅인 철원의 도읍을 정하였다. 지금의 강원도 철원군 북면과 평강군 서면에 걸쳐 있는 고암산 아래 홍원리에 위치하였고 북으로 평강, 남으로 영평, 동으로 금성, 서쪽은 상령현까지 넓게 펼쳐져 있는 현무암지대의 철원평야를 배경으로 서울 면적과 비슷한 약 650제곱킬로미터, 즉 2억 평의 땅에 국가의 기틀을 잡게 되는데 삼한시대 고구려 땅에 여진이 오랫동안 점령하면서 함경도로 통하는 관북지방의 통로였던 원산의 남쪽인 강원도 문천시 소재 철광과 가까운 한반도의 중심이다. 철원평야는 아득히 27억 년 전 평야 북쪽 오리산에서 용암이 분출되어 대지를 메우며 흐르게 되는데 분출된 용암은 평야를 덮고 낮은 쪽으로 흘러 전곡읍 마포리 앞 임진강과 합류되는 파주시 적성면 근처까지 흘러내려와 지금도 현무암이 뒤섞여 발견되고 있다. 철원평야는 분출된 용암으로 광범위한 불모지 벌판이 되었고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침식작용으로 인해 낮은 곳으로 물이 흘러 수직단해와 주상절리가 형성되어 있고 들판의 수직으로 깊이 파여 흐르는 강이 지금의 한탄강이다. 궁예가 주변 사람들의 신망으로 세력이 커지자 896년 송악군, 즉 개성의 대호족인 왕건의 아버지 금성태수 왕융이 궁예에게 귀부하면서 제안하기를
대왕께서 함경도 북쪽 요동 이남 지역과 경상도 지방을 얻으려면 송악의 성을 쌓고 저의 맏아들 왕건을 성주로 삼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 말에 개성의 성을 쌓게 하고 왕건을 성주로 삼아 지키게 할 때 궁예의 나이는 20세였고 이듬해인 898년 철원에서 송악군으로 수도를 옮겨 고구려의 뒤를 잇는다는 의미로 후 고구려라 하였다. 궁예는 개성에서 901년 스스로 왕이라 칭하며 국가의 면모를 갖춘 뒤 다시 철원으로 도읍을 정하여 905년 고암산, 즉 지금의 김일성 고지가 있는 산을 진산으로 정하고 지천에 널려있는 곰보돌로 철원군 홍원리의 옛이름 풍천원의 내성을 쌓았고 외성은 지금의 평화전망대 북쪽인 중광리와 강산리로 이어지는 비무장 전망대 왼쪽 전차방어벽 옆으로 성벽을 쌓았는데 지금도 그때 쌓은 흔적이 남아있고 그 둘레성의 길이는 16km 정도이며 1년 만에 완성한 후 그 중심에 터전을 잡았다.
911년에 국호를 태봉이라 정하여 연호를 성책으로 정한 뒤 914년 연호를 다시 정계로 하였으며 918년 왕건에게 멸망할 때까지 18년간 궁예가 왕이었던 나라를 태봉국이라 한다. 고려국 제1대 태조 왕건. 왕건은 고려국 태조인데 그 이전에는 궁예 휘하의 장군이었다. 900년 궁예는 부하 왕건에게 명령하여 경기지방과 충청도에 걸쳐진 군현을 치게 하였고 대승을 거두어 이 지역을 평정하니 그 공으로 육두품 오족에 신문에게만 오를 수 있는 최고의 자리인 아찬으로 품계를 주었다. 903년 3월 궁예의 명으로 해군 선단을 이끌고 후백제의 금성군, 즉 나주를 공격하게 하여 왕건이 함락시킨 후 부근 10여 개 군현을 빼앗아 태봉국에 예속시키니 궁예의 신망이 날로 더해져 913년 최고의 관직인 재상직에 오르게 되는데 이때부터 왕건을 견제하게 되었고 궁예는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독단과 전횡을 일삼으며 관심법으로 왕건에게 모반의 누명을 씌워 제거하려 하였다. 신증동국여지 승람 아래와 같이 기록하였다. 어느 날 왕건을 급히 불러 성난 눈으로 뚫어지게 보며 말하기를,
경이 어젯밤에 여러 사람을 모아놓고 반역을 모의한 것은 어째서인가?
하니 왕건이 웃으면서 대답하기를,
어찌 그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하였다. 궁예가 일찍이 스스로 미륵불이라 일컬었었는데 이에 말하기를,
경은 나를 속이지 말라. 나는 남의 마음을 꿰뚫어 보기 때문에 아는 것이다. 내가 지금 내가 참선하여 너의 마음을 관찰할 것이다.
하고 눈을 감고 뒷짐을 지고는 한참 동안 하늘을 우러러보고 있었다. 이때 장주 최응이 곁에 있다가 일부러 붓을 떨어뜨리고 뜰에 내려와 이를 줍고는 곧이어 빠른 걸음으로 태조의 곁을 지나면서 귓속말로
자복하지 않으면 위태합니다.
하였다. 그러자 왕건이 곧 깨닫고 말하기를,
신이 진실로 반역을 꾀하였으니 그 죄가 죽어야 마땅합니다.
하니 궁예가 크게 웃으면서 말하기를,
경은 정직하다고 하겠다.
하면서 곧 금과 은으로 장식한 말 안장을 왕건에게 내려주었다. 종실 심원의 시에
관심각 위에는 풀만 공연히 우거지고 붓을 떨어뜨린 뜰 앞에는 구름이 절로 유유하구나. 사슴들은 궁예의 한을 모른 채 석양의 강가에서 한가로이 노니는구나.
하였다. 관심각은 궁예가 세운 태봉국 도성 안에 있었던 누각이다. 여기에서 궁예가 왕건을 불려들여 이른바 관심법으로 모반의 누명을 씌울 때 최응의 기지로 왕건이 화를 면하여 궁예를 몰아내고 고려를 세웠으며 최응은 태조를 크게 도왔고 죽은 후에 정일품에 증직되었다. 왕건이 철원에서 고려국으로 국호를 정하였다.
918년 6월 철원에서 궁예를 몰아내고 왕으로 등극하여 국호를 고구려의 뒤를 잇는다는 뜻으로 고려라 정하였다. 왕건은 수도를 개성으로 옮겨 1392년까지 왕씨가 34대에 걸쳐 집권했던 왕조국가의 태조이다. 고려사전료 제1권에는 무인원년 즉 918년 6월 태조가 포정전에서 왕위에 올라 국호를 고려라 하고 연호를 천수라 고쳤다. 을묘일에 기병장 홍효 배연경 신숭겸 복지겸 등이 은밀히 모의하고 밤에 태조의 집으로 가서 왕으로 추대할 뜻을 말하려 하였는데 부인 유씨에게는 이 일을 알리지 않으려고 하여 유씨에게 말하기를
동산에 아마 새 오이가 열렸을 테니 그것을 따오시오.
하였다. 그러나 유씨는 재빨리 알아차리고 장수들이 머무는 막사를 거쳐 왕건에게 아뢰기를
의로운 군사를 일으켜 포악한 임금을 대체함은 예로부터의 일입니다. 지금 여러 장수들의 의논을 들으니 저도 오히려 분기가 일어나는데 하물며 대장부이겠습니까?
하고 손수 갑옷을 가져다 태조 왕건에게 입혔다. 여러 장수들이 태조를 부축하고 나와 동이트자 곡식더미 위에 태조를 앉히고서 군신의 예를 행하고 사람을 시켜 말을 달리며 소리치게 하기를
왕공이 이미 정의의 깃발을 들었다.
하니 바삐 달려와 이르는 백성들이 이루 헤아릴 수 없었으며 먼저 국문에 이르러 북을 치고 떠들며 기다리는 자가 만여 명이나 되었다. 궁예가 이 소식을 듣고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미북으로 북문을 빠져나가서 바위 골짜기로 도망하였다가 조금 후에 부양이라 부르던 곳 평강 백성에게 살해되었다. 궁예는 갑천에서 죽었다. 신증동국여지 승람에는 계현현은 서쪽에 있다. 궁예가 사냥을 하다가 일찍이 여기에서 쉬었기 때문에 계현이라 이름 지은 것이다. 갑천현 서쪽에 있다. 세상에서 전하는 말에 궁예가 변란을 듣고 도망하여 이 냇가에 와서 갑옷을 버리고 달아났기 때문에 갑천이라고 이름하였다 한다. 궁예가 여기에서 바위 골짜기로 도망하여 이틀 동안을 지냈는데 굶주림이 심하여 보리 이삭을 손으로 비벼서 먹다가 부양 백성들에게 살해되었다고 한다. 계현은 강원도 서북단 북한에 위치하며 평강군 초서면 일대에 흐르는 작은 내인데 궁예가 갑옷을 벗어 던진 곳은 하감리가 되었고 윗마을은 상감리로 개편되었다. 여기서 군소재지인 평강읍까지는 6km이다. 천년의 철원을 정리한다면 철원에서 개국하여 개성으로 옮기고 다시 철원에 도읍하여 18년 동안 있었던 태봉국을 이어받은 고려가 개성으로 천도하여 왕씨가 474년을 이어왔고 다시 조선이 이어받아 한양에서 이씨가 519년을 이어온 한반도 통일국가의 근원은 천년 전 철원이 출발점이 된다. 왕건은 궁예의 신하로 있을 때 개성과 태봉국을 왕래하던 중간 지점인 경기도 연천군 미산면 아미리에 왕건이 지나다가 물을 마신 곳이라고 하여 어수정이라 이름이 붙여진 우물이 있다.
바로 그 위에 숭의전이 있고 숭의전은 고려시대 옛 왕조의 영광과 고려왕조를 사모한 충절이 깃들인 곳이다. 왕건이 세운 앙암사라는 절이 있었다고 전해지며 그 자리에 조선조 문종이 고려 7왕과 정몽주를 포함한 15인의 공신을 기리는 묘를 세우고 전국에 흩어져 살던 고려 왕씨들에게 모여서 살도록 배려하였고 이들이 위패를 모시고 제사를 지내는 사당과 이 마을 일대가 왕씨들의 집성촌이다. 숭의전의 설치 배경에는 조선이 유교국가로서 역대 시조의 의례체계를 정비한 과정과 더불어 고려 왕족 및 고려 유민 등에 대한 회유 차원에서 이루어졌을 것으로 이해된다. 이 마을은 전국에 흩어진 왕씨를 모여 살게 하여 한때는 200여 호가 살았으나 지금은 80여 가구가 살고 있다. 현재의 철원평야의 40% 정도는 분단 이북 지역에 속한다. 백마고지와 평강고원, 그 너머 낙타고지와 그 뒤에 장암산을 볼 수 있는 곳이 평화전망대인데 현재 민간인이 갈 수 있는 최북단이다. 철원평야의 아래 동남쪽부터 대성산, 오성산, 백암산, 금학산, 명성산 등이 평야를 둘러싸고 있다. 아득히 예전부터 금강산을 가는 길목이 철원이고 평강을 거쳐 분수령을 넘어가야 되며 이 길목은 예로부터 서울에서 원산까지 경원가도가 지나가는 교통의 요지였다. 일제강점기 때 부설한 철길이 경원선인데 의정부 양주, 연천, 철원, 평강, 추가령, 즉 세포군, 고산, 원산으로 철도가 연결되어 있었고 철원역에서 금화, 금성, 내금강까지 연결된 별도의 철길이 있었으나 1945년 남북 분단으로 단절되었다. 고석정은 철원평야를 가로질러 흐르는 한탄강 중간쯤에 위치하며 강 양쪽은 수직 절벽이고 강가에 10m 정도 높이의 큰 화강암 바위가 오랜 세월의 침식작용으로 강물이 흘러 주변에 현무암이 쓸려 내려가면서 우뚝 솟은 바위 덩어리인데 그 꼭대기에 홀로 남은 바위라는 뜻을 지닌 정자를 세워 이름하기를 고석정이라 하였다. 신증동국여지 승람의 기록은 세상에서 전하기를 신라 진평왕과 고려 충숙왕 이일찍이 이정자에서 논일었다고 한다. 조선 명종 때는 의적 임꺽정이 이곳 석굴에 은거하며 활동하였다고 전하며 강 건너에는 그가 쌓았다고 전해지는 석성이 있다. 역사는 쉼없이 흐른다.